십이월 마지막 날인데 여기 Tashkent 시티 가든 가든시티 우리 그 인테리어 공사 현장에 왔어요. 어, 여기는 제가 지난번에 잠깐 소개했었는데 구십일 제곱미터 어, 방 침실 두 개, 거실하고 주방이 있는 아파트예요. 지금 여기가 왼쪽 방이고 별도로 어, 각각 방에다가 어, 욕실하고 어, 세면대 다 설치해 주는 걸로. 여기 이제 현관문 여기서 들어오면 이쪽에 이제 그 공용 화장실이 들어가고 여기가 이제 거실이 될 겁니다. 여기가 이제 주방이 되고, 어, 벽돌을 일 점 공 비를 쌓았는데, 어, 철제로 보강을 하고 보시면 이렇게 연말이라 여기 공사를 일부, 어, 연말에는 못하게 해가지고 일단 벽돌까지만 공사를 마무리하고 나머지 작업은 이제 새해가 오면 그때, 어, 미장하고 뭐 마감 작업을 시작할 거예요. 일단 목표는 이월, 어, 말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지금 보고 있고, 여기가 이제 또 다른 방에, 어, 욕실 부분이 되고, 요 사이 여기 보시면 이제 파이프나 이런 것들 쭉 보이죠. 환기구도 있고. 이 아파트는 아마 나중에 집주인하고 얘기를 해서, 어, 게스트하우스처럼 이용을 할 생각입니다. 여기 주방이고, 여기 도면을 보시면은 이렇게, 이렇게 생긴 평면이에요. 두 침실이 모두, 어, 약간 호텔처럼 이쪽으로 봐.